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이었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는 예수님의 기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 뜻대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것은 나의 구원은 하나님의 뜻에 의한 구원, 즉 하나님의 은혜라라는 말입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으로 하여금 십자가를 지게 하셨습니다. 아이작 와츠의 표현대로 말한다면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인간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우리가 이런 아이작 와츠의 말대로 표현한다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엄청난 엄청난 일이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미물인 우리 인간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 하나님의 은혜의 현장입니다. 이것을 깨달은 바울이었기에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것이 바울되게 했다고 바울은 스스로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 육 장 십사 절에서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라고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고백, 그 뒷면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뿐이다라는 것이죠. 내가 지금 이처럼 살아있는 것이, 내가 이처럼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상징인 십자가 때문인데 내가 어찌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 외에 다른 것을 자랑할 수 있겠느냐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대한 이 예수님의 순종은 강제나 강압이 아니라 자발적인 행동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발적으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자발적으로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사건이지만 나의 요청에 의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의 우리에 대한 사랑으로 인하여 행하셨던 자발적인 행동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더욱 감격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를 위하여 자발적으로 돌아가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누가 우리를, 누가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누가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부터 떼어 놓을 수가 있겠느냐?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 칼이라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하나의 이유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자발적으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것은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객관적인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의 사건이 나의 사건으로 내 마음에 깊이 깨달음이 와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누가 감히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느냐? 환난이나 역경이나 박해나 굶주림이나 헐벗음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세상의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나를 떼어놓을 수 없다. 그러므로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이것이 객관적인 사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내 고백, 우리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자랑한다는 것은 바울 시대에 있어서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당대의 십자가는 가장 악랄한 죄를 지은 사람을 처형할 때에 내리는 사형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에게는 십자가 사형을 결코 선고하지를 않았습니다. 십자가에 처형되었다 하면 누구나 다 인정을 합니다. 죄질이 아주 악한 악질 죄수라는 죄인이라는 인식을 사람들은 갖고 있었습니다. 십자가에 처형되었다고 하면 별 가치를 둘 필요가 없는 하찮은 존재이기 때문에 십자가에 그 죄로 인해서 달렸다라는 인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 하면 당대의 보통 사람들은 예수가 얼마나 악한 악질의 죄수인가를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는 대단히 비천한 사람이구나 라고 그렇게 사람들은 먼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바울 당시의 보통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한다고 하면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십자가가 무슨 자랑의 내용이 될 수 있겠느냐라는 말이죠. 이런 시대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바울은 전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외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도다.
바울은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으로 인하여 기쁨을 얻었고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으로부터 삶의 보람을 느꼈습니다. 높일 수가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였습니다. 사람에게 내가 나타낼 것이 한 가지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였습니다. 당대에 그렇게 사람들에게 좋은 인식을 갖지 못했던, 아니 최악의 인식이 되어, 인식이 되어졌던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울은 드러내는 것 자체를 영광스럽게 여겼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기에 세상에 다른 것을 감추지 못하여서도 기죽지 않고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이 기쁨이고 보람이고 삶의 의미가 되는 것입니까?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한다는 말의 그 의미가 과연 무엇일까요? 주어진 오늘 본문 앞뒤의 문맥을 통해서 살펴볼 때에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기꺼이 감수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고 했습니다. 즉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박해를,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받는 그 박해를 면하려고 할례를 받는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갈라디아 교인들 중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인해 당하는 핍박을 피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로마는 유대교는 인정을 했지만은 기독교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유대교를 믿으면 박해를 받지 않았지만 기독교를 믿으면 박해를 받았습니다. 유대교에서 드러난 대표적인 상징이 바로 할례입니다. 할례를 받았다 그러면 아, 유대교에 속한 사람이구나, 그렇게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기독교의 대표적 상징이 십자가입니다. 그러므로 할례를 받으면 유대교에 속한 사람이라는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박해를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시대적 상황 속에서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 중에는 박해를 피하는 방법으로 기독교를 할례로 포장을 했습니다. 십자가를 할례로 포장해 버렸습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행동이라고 그들은 스스로 생각을 했습니다. 박해를 받지 않고 예수님을 믿는 비법, 굉장히 인기 있는 강의 제목이었을 것입니다. 당시의 기독교인들에게 아주 매력적인 강의 제목이죠. 그리고 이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바로 갈라디아 교인들 가운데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하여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받는 박해를 면하려고 할례를 받는다라고 책망을 합니다. 바울은 할례 받는 것에 대하여서 그렇게 반대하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할례를 받는 목적이 지금 잘못되었다라고 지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그러면 못 쓴다. 예수님 십자가 때문에 너희가 살았는데 어떻게 십자가를 할례로 포장해서 너희가 감출 수가 있느냐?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은혜의 보물인데 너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의 보물을 값싼 할례라는 보자기로 싸서 숨길 수가 있느냐? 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한다. 나는 결단코 예수님의 십자가를 포장해서 감추지 않는다. 십자가를 드러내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 때문에 고난을 당한다면 나는 어떤 고난이라도 기꺼이 감수하겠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한다라는 바울의 고백이고 결단이었던 겁니다. 고백과 결단만이 아니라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바울은 십칠 절 하반절에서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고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흔적이라는 말은 그 당시에 노예의 몸에 찍힌 그 낙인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어떤 고난이라도 기꺼이 감수하는 삶으로 인하여서 그의 인생 가운데도 되는 십자가의 고난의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에 보면 바울은 예수님 때문에 수많은 고난을 당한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참된 사람이라는 사실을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위하여 남긴 흔적이 있으십니까? 십자가의 복음을 위해 살다가 남긴 흔적이 있으십니까? 존 번연의 천로 역정에 나타난 진충이라는 사람은 그의 여행을 마칠 무렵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나의 상처와 흔적을 주님을 사랑한 증거로서 나에게 상급을 주실 그분 앞으로 가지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것으로 포장된 십자가를 주님 앞에 가지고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위하여 남겨진 섬김의 흔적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예수님의 자발적인 행동이었다면 예수님 때문에 내가 고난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동시에 예수님 때문에 내가 고난을 당하는 것을 감수하는 것은 나의 자발적인 행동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고전 동화 가운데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동화 중에 하나가 콩쥐팥쥐가 아닐까 싶습니다. 흥부와 놀부 못지않게 유명하고 많이 알고 있는 내용이죠. 콩쥐팥쥐. 그 동화에 보면 밑동이 깨어진 항아리에 팥쥐 엄마가 콩쥐에게 물을 길어서 가득 담아 놓으라고 명령하고는 팥쥐와 함께 외출을 나가버렸습니다. 잔치에 갔죠. 콩쥐는 아무것도 모르고 열심히 물을 길러 날랐지만 물은 모두 밑으로 새버렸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항아리에 물이 차오르지 않았습니다. 이성적으로 이 동화를 읽으면 이해가 안 됩니다. 아이들이 읽으니까 이해가 되죠. 그죠? 어른이 읽으면 재미가 없어요. 한번 물을 밑으로 부어서 밑으로 새는 걸 보면 이거 안 되는 일이구나 하고 포기해야지라고 어른이 읽으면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니면 깨진 독 밑바닥에 뭔가 채울 생각을 해야지, 이 미련퉁아, 아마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어쨌든 콩쥐는 그냥 계속 물을 길어 붓다가 지쳐서 항아리 옆에서 엉엉 울고 있었습니다. 두꺼비가 콩쥐의 이 비이성적인 행동을 보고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답답하다 못해 참지 못하고 나섰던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든 그때 두꺼비 한 마리가 다가와서 콩쥐에게 말합니다. 콩쥐야, 울지 마라. 내가 항아리 안에 들어가서 깨진 곳을 내 몸으로 이렇게 막아줄게. 그러면 물을 너 가득 채울 수 있을 거야. 두꺼비는 항아리 안으로 들어가서 깨진 구멍을 자신의 몸으로 막아주었습니다. 그래서 콩쥐는 항아리에 물을 다 채울 수 있었고 덕분에 새엄마에게 혼나지 않았습니다. 어떤 분이 이 동화의 부분을 읽고서 야, 성령 충만 받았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저가요 하나님 앞에서 두꺼비 같은 존재가 될래요.
그 콩쥐팥쥐 읽고서 이 부분을 읽고서 그랬대요. 하나님, 저 하나님 앞에서 두꺼비 같은 존재 될래요. 누군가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가서 그 필요를 채워주는 존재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울면서 기도했다고 합니다. 뭐 그 정도면 뭐 성령 충만 받았다고 할 수도 있겠죠. 정말 두꺼비와 그 항아리를 머릿속에 상상을 하면서 매일매일 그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이분의 고백에 의하면 콩쥐는 예수님으로 보였고 두꺼비는 두꺼비 그 항아리는 바로 교회로 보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는 두꺼비가 되겠다, 그렇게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이 콩쥐팥쥐의 이 이야기와 이 사람의 고백을 같이 섞어서 본다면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매일매일 생각하면서 결심을 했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두꺼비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어떤 고난을 받더라도 기꺼이 다 감수하는 그런 두꺼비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겠다는 바울의 고백에 담긴 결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역시도 매일매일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깨어진 교회의 부분을 막아주는 두꺼비와 같은 존재가 되겠습니다. 깨어진 교회를 회복하게 하는데 필요한 고난이라면 그 어떤 고난이라도 다 감당하겠습니다. 이런 결단과 실천들이 우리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예수님의 흔적을 가지고 살다가 이 흔적을 주님 앞에 보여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권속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겠다라는 말 속에는 자신의 육체적인 조건을 자랑하지 않겠다라는 의미가 함께 담겨져 있습니다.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중간에 보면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너희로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첫 번째 할례를 받는 목적은 할례를 통해서 이 말씀을 잘 지키겠다는 그 의지를 갖는 목적이 아니고 박해를 피해보겠다는 목적으로 할례를 받는 것은 그에 대해서 바울이 책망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할례를 받는 목적이 율법을 더 잘 지키, 지키겠다는 결단 때문이 아니고 나 할례 받았다라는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라고 지금 지적을 했습니다.
갈라디아 교인들 중에 할례 받는 사람도 있고 할례 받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할례 받은 사람이 할례 받지 못한 사람에게 자랑합니다. 나 할례 받았어. 사람들은 별의별 것 가지고 다 자랑하기를 좋아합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 자랑하는 것 때문에 분파가 생기고 분쟁이 생기고 결국 교회가 쪼개어지죠. 나는 바울에게 세례를 받았다. 나는 베드로에게 세례를 받았다. 뭐 이런 자랑 때문에 서로 미워하고 분쟁 생기고 분파가 나뉘어졌습니다. 사람들이 자랑하는 것을 보면 참 다양합니다. 조금 가진 사람이 자기보다 못 가진 사람 앞에서 가진 것 가지고 자랑합니다. 자기 집 가진 사람이 셋방 사는 사람에게 집 자랑합니다. 조금 배운 사람은 자기보다 못 배운 사람에게 배운 것 가지고 자랑합니다. 그러면 은근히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 말하죠. 너 본 어디야? 너 쌍놈 출신이지? 그러면서 가문을 들먹이면서 자기는 가문 자랑하는 거죠. 사돈의 팔촌이 무엇을 한다느니 하면서 자랑을 합니다. 저마다 있는 티끌만한 것이라도 자랑하여서 좀 자기 속이 시원해지고 자기를 사람들이 좀 알아주었으면 하는 본심이 사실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신앙의 세계에 들어오면 그런 자랑하고 싶어하는 본심이 없어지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여전히 자랑합니다. 나는 기도를 얼마나 하고 금식을 몇 번이나 하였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자랑하기를 좋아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화 있을진저 너희 외식하는 자들아 그러면서 책망을 하셨습니다. 왜 자랑하는 것이 문제입니까? 자꾸 자랑을 하다 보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안 보이고 자기만 보이게 됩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바울 시대에도 그런 것이 문제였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은 할례 받는 것을 자랑했습니다. 할례를 자랑하는 동안 예수님은 저 멀리 사라지고 예수님의 십자가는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례 받는 것 귀한 일이지만 세례 받는 것을 자랑하지 마십시오. 세례를 받는 것은 나의 신앙을 공개적으로 고백함으로써 더 예수님을 잘 믿겠다는 자기의 결단입니다. 결코 세례 받은 그 자체를 자랑하라고 세례를 주는 것도 아니고 받는 것도 아닙니다. 오래 믿은 것도 우리가 자랑하지 마십시다.
직분을 받은 것도 우리가 자랑하지 마십시다. 직분은 감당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지 자랑하기 위해서 주어진 것은 결코 아닙니다. 더욱이 조금 남보다 더 가졌다고 해서 자랑하지 마십시다. 나보다 조금 못하다고 면박 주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무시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적이든 신앙적이든 내가 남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은 것이 있다면 그것은 자랑하도록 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더 나은 것만큼 수고하라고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아야 되고 더 많이 수고할 수 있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더 많이 수고하였다면 더 많이 수고한 것 자체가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주님을 위해서, 십자가를 위해서 더 많이 수고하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하반절에 보면 바울이 그렇게 고백을 했잖아요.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남보다 더 많이 가지고 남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이 수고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뜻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님의 자발적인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위하여 고난을 기꺼이 감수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뜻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위하여 당하는 우리의 고난은 기꺼이 행하는 우리의 자신의 자발적인 행동이 되어야 합니다. 깨진 밑독을 자기 몸으로 막는 두꺼비와 같은 심정으로 기꺼이 고난을 감당하여서 십자가의 흔적을 가지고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서 이 흔적을 가지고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한평생 사는 가운데 자랑할 만한 것이 무엇이 하나라도 있다면 그것이 교회 밖의 것이든 교회 안의 것이든 그것을 자랑하여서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 자랑할 만한 것으로 인하여서 남보다 더 많이 주님을 위하여 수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수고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의미요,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이와 같은 귀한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